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푸드나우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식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사미헌 고기듬뿍 아롱사태 곰탕, 냉동, 직전 22일 평균 대비 12.9% 할인된 현재 16,310원입니다. 사미헌 고기듬뿍 아롱사태 곰탕은 진하게 우려낸 국물에 부드러운 아롱사태가 듬뿍 들어있어 든든하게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해표 고소한 참기름 1개 55ml 직전 99일 평균 대비 36.5% 할인된 현재 1,400원입니다. 해표 고소한 참기름은 깊고 진한 향이 요리의 풍미를 살려주는 신선한 참기름입니다. 부르르 제로콜라 250ml 30개 직전 22일 평균 대비 20.4% 할인된 현재 9,920원입니다. 부르르 제로콜라는 청량한 탄산감에 칼로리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시원한 무가당 콜라입니다. 오리온 오징어 땅콩 98g 8개 직전 56일 평균 대비 9.3% 할인된 현재 7,780원입니다. 오리온 오징어 땅콩은 고소한 땅콩과 바삭한 오징어 맛이 어우러져 중독성 있게 손이 가는 간식입니다. 프레시지 기사식당 돼지불고기 2인분 501g 직전 38일 평균 대비 13.9% 할인된 현재 7,900원입니다. 프레시지 기사식당 돼지불고기는 분량 가득한 양념에 부드러운 돼지고기가 어우러져 밥 한 그릇 뚝딱 비우게 만드는 메뉴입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